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아이엔지의 엄희찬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아이엔지에서 근무하고 있는 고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아이엔지 지금 근무하고 있는 곽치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엔지에서 일하고 있는 전우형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지금 주식회사 아이엔지에서 경영, 재무 이런 세무적인 거랑 자료 작성이나 뭐 피피티 또 그리고 개발까지 이제 총괄해가지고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주로 뭐 사업계획서 작성부터 시작해서 팀원들 업무 관리 이런 부분들을 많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개발자라는 직업을 선택을 했는데, 개발자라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컴퓨터만 있다면 코드 작성으로 인해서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저를 굉장히 흥미를 느끼게 했고요. 그런 부분에서 저는 이 개발자라는 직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인천전자마이스터고의 정보통신기기과를 졸업했습니다. 제가 인천전자마이스터를 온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첫 번째로는 정부 지원으로 어, 무상으로 이제 학교를 다닐 수 있다는 점과 기숙사 학교라는 점, 노트북도 무상으로 한 대씩 주고 해외 어학연수까지 이제 보내준다고 하여서 그 부분이 혹해가지고 이 인천전자마이스터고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되었고요. 또 정보통신기기과를 선택하였던 거는 저희 아버지가 embedded 쪽을 일하고 계신데, 어렸을 때부터 그 부분을 좀 보면서 자라오다 보니까 뭐 전자회로 설계나 피씨비나 또 이런 코딩적인 부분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봐와서 친숙하여서 이 부분을 좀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제 다시 중학교, 고등학교 때로 돌아간다고 했을 때도 아마 저는 마이스터고를 진학을 했을 것 같아요. 일반계로 진학하는 것보다 마이스터고로 진학을 해서 선취업 후 진학으로 이제 학습을 하는 게 저한테 굉장히 좋은 기회였고, 선취업을 했을 때 부족한 부분이 뭔지를 제일 많이 느낄 수 있어서 그 부분을 이제 보완을 대학교에 가서 한다는 게 정말 어떻게 보면은 가장 제일 좋은 방법의 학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기숙사 학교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친구들과 끈끈해지고 평생 친구로 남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있다는 점이 저는 마이스터고를 꼭 입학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취업을 해서 각자 오 년에서 육 년 정도 취업 활동을 하고 그리고 대학교까지 이제 다니고 있었는데요. 옆에 있는 이 고진호 친구와 같이 수어 번역 장갑이라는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을 하게 되었었는데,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정부 지자체와 연결이 많이 되었고, 지자체에서 사무실을 임대를 해주고 거기서 이제 더 개발을 해보라는 그런 제안이 들어와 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창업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각자 회사에서 직원으로 근무하던 시간이 한 오, 육 년 정도 있었기 때문에 뭐 일하는 거는 어렵지 않았는데, 개발하는 외적인 부분에 뭐 사업계획서 작성이라든지 자료조사, 하다못해 이제 관리비나 뭐 공과금 내는 그런 시스템을 저희가 몰랐기 때문에 그 부분을 다 몸으로 직접 겪어가면서 이제 배워야 된다는 그 부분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많이 배우려고 창업 교육 같은 것도 많이 신청해서 듣게 되고, 현재는 청년 창업 사관학교라는 그 국가 정부 프로젝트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선정이 되어가지고 일 년 동안 이제 창업에 관련된 교육을 배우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사업 개발과 관련된 지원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전공이 원래는 기계 쪽에 좀 더 가까웠었습니다. 이제 마이스터고가 아무래도 전자제어과다 보니까 대학교를 메카트로닉스 학과로 이제 진학을 하게 되었고요. 근데 그때 마침 같은 기수로 이제 입학을 한 희찬이를 만나게 되었어요. 학교에서부터 이제 만나게 돼서 연락을 서로 주고받던 그런 사이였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졸업을 한 뒤로 제가 전공에 관해서 좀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이 직종을 계속 선택을 해야 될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그런 분야로 한번 이직을 해봐야 될지 고민을 하다가 이제 희찬이의 소개로 소프트웨어 쪽으로 이제 진학을 좀 결심을 하게 되었고요. 그렇게 해서 한 육 개월간 학원 과정을 수료했었습니다. 수료와 동시에 이제 바로 주식회사 아이엔지를 들어온 건 아니고요. 한 일 년 반 동안은 제가 따로 웹개발 회사에서 이제 근무를 하였습니다. 그때 동안 이제 한 달에 한 번씩은 항상 연락이 왔던 것 같아요. 같이 일을 하면 어떠겠냐. 그런 식으로 이제 제의가 한 이 년 가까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다니던 직장을 퇴사하고 이제 같이 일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회사 생활을 한 칠 년 정도 했었는데 아무래도 회사를 다니다 보면 원하는 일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주어진 일에 대해서 진행을 하는 게 먼저입니다. 이 회사에 와서 느낀 건 내가 원하고 하고 싶은 일을 주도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메리트를 느꼈기 때문에 회사로 취업하지 않고 이 회사에서 친구들이랑 하고 싶은 걸 하면서 발전해 나가자는 생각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어, 취업 팁이라기보다는 그냥 본인이 좀 더 관심을 갖고 취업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저는 충분히 좋은 곳이든 어디든 본인이 가고 싶은데 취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실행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무조건 고민만 하지 말고 내가 좀 더 관심을 갖고 취업을 하고 싶다, 아니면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하나하나 이제 실행해 나가면 저는 충분히 취업을 잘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돈을 빨리 벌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이고, 돈도 벌면서 이렇게 회사 생활도 하다 보니까 또래 친구들보다 먼저 좀 알게 되는 것들이 되게 많고 경험할 수 있는 게 엄청 다양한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취업을 하고 경력을 이렇게 먼저 쌓다 보니까 또래 친구들이 뭐 이렇게 군대 가거나 대학교 가거나 해서 취업에 들어갈 때 저는 이제 뭐 중견 경력 한 육, 칠 년 정도 이렇게 쌓인 상태로 이제 시작을 하는 거다 보니까 그 업계에 대해 더 잘 알고 있고 하다 보니까 좀 더 좋은 경쟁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후배님들 삼 년 동안 그 마이스터고를 이제 다니면서 졸업할 때까지 과정이 되게 힘들다는 거 잘 압니다. 힘든 기간인 만큼 삼 년이라는 기간을 좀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삼 년이라는 시간이 그 마이스터고에서 보내는 시간이 나에겐 큰 기회라 생각하고 좀 더 열심히 후회하지 않는 그런 마이스터고 생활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등학교 삼 년이 길게 느껴질 텐데 저도 지금 생각해보면 즐거웠던 일도 많고 후회되는 일도 많은데 저는 지금 삼 년을 즐겁고 후회가 남지 않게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되게 힘들겠지만 되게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조금 더 힘내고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